안녕하세요, 뽀유입니다. 오늘은 강식당 2에 나왔던 김치밥이 피오씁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파는 쫑쫑쫑 썰어서 준비하시고요. 김치도 쫑쫑쫑 썰어주시되 최대한 작게 썰어주시는 게 좋다고 해요. 대파를 달달달 볶아 대파기름을 내줍니다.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김치 2컵을 넣고 파기름과 함께 달달달 또 볶아주세요. 김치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이제 간장을 넣어주실 건데요. 가장자리 쪽에 삥 둘러주셔야 불맛이 난다고 합니다. 설탕 역시 가장자리 쪽에 빙 둘러줄게요. 볶아주세요. 이제 고춧가루를 넣어줄 건데요. 고춧가루는 수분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밥에 볶은 김치를 섞어주세요. 잘 비벼줍니다. 이 상태로만 먹어도 너무 맛있겠죠? 식용유로 팬을 얇게 기름칠 해주시고요. 밥을 최대한 얇게 펴주세요. 누룽지처럼 얇게 눌러붙는 느낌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 상태로 중불에서 2분 정도 노릇하게 눌러주세요. 밥이 어느 정도 눌렀다 싶을 때 모짜렐라 치즈를 넉넉하게 뿌려줍니다. 뚜껑을 덮어 치즈가 녹을 수 있게 해주세요. 치즈가 보이지 않게 밥을 반으로 접으셔야 되는데요. 후라이팬을 슬슬 밀어주면서 반을 접어주세요.
한번 먹어볼게요. 대파향 솔솔 나면서 볶은 김치와 고소한 치즈가 한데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네요. 평소 먹던 김치볶음밥과는 조금 다른 매력 있는 김치밥이네요. 특히 밥이 누룽지처럼 약간 눌러붙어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평소에 김치볶음밥 좋아하신다면 강식당 김치밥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늘도 즐거우셨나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